여러분들 장하 장하 해줘.
나는 왜 나와야 돼?
해줘야 돼. 장하 해줘야 돼.
난 안 나와도 돼.
제발 한 번만 해줘.
나 안 나와도 돼.
아 제발 라면 한 입 줄게.
사진 찍어. 라면 한 입을.
라면 한 입 줄게.
라면 한 입 때문에 유튜브 출연해야 돼?
장하 해줘. 어 장하 해줘 빨리. 이거 아이 이거만 하면 돼.
나 오, 나, 나 오줌 못 싸.
아 오줌.
오줌도 못 기다려 근데?
아 기다려줄게.
이거 이거 늘 거야?
어 장하 해줘. 장하. <laughs> 했습니다. 타라. 피시방 먹방을 위해 밥을 주문할게요. 타라. 뭐 먹지? 삼겹살 마요덮밥? 좀 맛있다는데. 이렇게 주문하도록 할게요. 가격은 칠천 원. 잘하면 개털 보이겠는데?
아, 나 똑똑하다. 밥 오면 먹어야지. 끊고 있어.
음식이 나왔습니다.
괜찮아, 됐어, 나와.
치마떡, 소떡소떡,
어?
나 못 나가 이거.
육개장, 아이스티, 단무지 이겁니다.
바로 쓰네.
왜?
아, 진짜 안 좋아. 나 근데 쓰레기 잘 못하는데.
가까이 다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소떡소떡. 소떡 소떡. 나 해줄게. 음. 음. 그리고 제가 또 여기 피시방이랑 제휴업체예요. 그래서 이벤트 채널 장하 구독자 인증하고 현금 만원 충전 시 아이스티 한 잔 공짜로 드리겠습니다.
우리 다 카트 할까?
알바생들과도 다 협의가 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돼요.
준아, 그랩 좀 오지지 근데.
어.
야, 아칼리 어떻게 해? 가보면 인정.
깔끔하게 전부 배웠습니다. 치어스, 치어스. 먹방 끝. 배고플 땐 마석 중흥 샹떼 피시방으로 오세요.